유하 유하. 자, 오늘 첫영상 롤 이거 게임 할 거고요. 오 대오 일반전 노빠꾸로 바로 가겠습니다. 그러고 될 때까지 기다리죠. 삐. 아, 어, 아, 됐다 됐다. 따따따라다라단 따라단
불가능한 것을 시도해. 이것이 바로 내가 실천하는 내
빠빠빠 뚜뚜뚜 뚜루뚜뚜뚜. 오늘도 평화로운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소환사의 협곡인데 쟤네 도와줘야 돼.
우리 부족이 북부의 후손을 가져온다.
어, 정글 없어?
난
정글 없네? 조졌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이씨, 정글이 없네. 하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없지?
다공은 냉기의 화신이 나가신다.
아, 저놈이야.
아바로사가 날 인.
아, 아, 만두 뭔가요? 만두자. 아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얘들 왜 이래? 착하네. 아, 드물다. 맨날, 아, 그거, 선. 내가 먼, 분명히 먼저, 먼, 먼저 쳤는데? 아, 그거 내가 먼저 선인데 왜 그러셈? 개빡치네. 야발. 이러고. 미니언, 오. 럭스 잘해. 아니, 씨, 야발. 오케이. 아파, 아파, 아프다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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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. 어? 아. 살려주세요, 닌겐. 살려주세요, 닌겐. 아.
애들도 너보단 잘 싸우겠다. 냉기의 보여줘.
쟤 죽이면 돼. 이걸 못 죽이네. 비. 어우야. 어우. 아니, 나대지 마. 나대지 마. 나대지 마.
이제 그들에게 평화를 선물하겠어.
아, 씨에스 여덟 개 싫어.
오우씨. 아, 쟤 너무 무서워. 아, 피해, 럭스. 아, 욕심 부리면 안 돼. 욕심 부리지 말라고. 아이고, 아, 아이고, 아, 아, 음. 하핫? 아야. 어, 트롤. 어, 야, 씨. 얼른 죽여, 이거.
암흑
왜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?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. 죽어, 죽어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이거지. B. 하나, 둘, 셋, 넷. 버블. B. 지원 요청해도 못 간다고 자네.
안정된 칼시위가 지름길이지.
헐랄랄라. 헐랄랄라. 아, 왜 안 타냐, 나 템. 조심해. 아니야, 아니야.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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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우리 팀. 아, 계속 맞냐. 죽일 가치가 있었다.
피할 수 있겠어?
바로 타야지. 이건 못 참지. 쇼핑.
아무도 이끌
야, 한다, 한다, 한다. 내가 할 거야. 아, 좀 버텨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아, 안 돼, 안 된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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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마. 아. 씨에스 십칠의 맛을 보여주자고. 안 돼. B.
늘 전략적인
어, 잘했어.
대한 결과는
잘했어. 좋았어. 나 한칸 부숴. 부숴, 부숴. 좋아. 부서져, 부서져, 부서져. 됐다.
모든 프렐류드인은 마찬가지야.
오, 왔다, 왔다. 아이, 도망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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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걸 맞는다고? 아, 안 돼! 개트로 하지 마. 궁을, 궁극기를. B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아, 살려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, 괜한 이거 있네. 아, 그건 뭐하냐. 누구 육 킬 할 때 혼자. 아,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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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B. 둘 다 공격하는 수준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죽여, 죽여, 죽여. 아, 치킨스라 죽여. 아, 죽여. 아이씨, 못 맞춰. B. 아씨, 육 킬 뭔데, 이거. 아, 뭐냐고. B. 아니야, 각 있어, 이거 아직.
내 의지의 힘.
아씨. B.
그녀의 목소리가
열심히 하면 돼.
어머니의 목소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조졌어. B. 아씨, 아이, 싫다. 아이, 싫어. 어떻게든 죽여. 어떻게든 죽여. 얘라도 죽여. 아. 아.
아! 아!
패배.
B. 이거 한번 봐보자. 뭐냐고! 이거 뭐냐고!